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교리와 또 성경 해설과 공부를 통해서 우리 영혼을 복되게 하시고 우리를 더욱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 생명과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게 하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자, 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 신앙교육서 제육 과 생명 언약 또는 은혜 언약입니다. 자, 지난주에 이어서 구원받은, 그러니까 구원받지 못한 자들의 영적 상태에서 좀 계속 다뤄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무엇보다도 구원받지 못한 자는 그 마음이 굳어지고 또 그 마음이 굳어졌다는 것은 그 마음이 강팍하다 이거죠. 마음이 강팍하고 그 마음이 악하다. 그러니까 그 자체가 이제 형벌이고, 그 다음에 이제 상실한 마음, 상실, 그러니까 마음을 잃어버렸다. 이것은 에, 결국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있지 아니하고 죄를, 죄와 마귀와 세상 가운데 있는 것. 인간의 마음이 그러니까 하나님에게 가 있어야 되는데 그 마음이 죄와 마귀와 이 세상 이런 거에 이제 가 있을 때 그 마음이 상실한 마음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강력한 유혹, 예, 이건 역시 뭡니까? 예, 진리가 아닌 거짓, 거짓에 속는 겁니다. 이 거짓. 그래서 왜 이 땅에는 사이비 이단도 많고 또 수많은 종교들이 많죠. 그거 다 보면 사실 뭡니까? 이 거짓이요, 거짓. 네. 근데 사람들은 그러한 종교에 깊이 빠져 있고 또 거짓, 이념, 이데올로기, 철학, 지식. 역시 이것도 뭡니까? 예, 강한 유혹, 미혹이죠. 그래서 인간의 마음은 이렇게 선하고 좋은 것에 이렇게 마음이 가지 않고 꼭 속이고 죽이고 또 파괴하고 또 거짓, 이런 거에 마음이 가요. 그러니까 이런 거에 마음이 자꾸 이렇게 뭐랄까 마음이 이렇게 기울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구원받지 못한 자들의 영적 상태는 이제 계속 좀 봐야 되겠지만 굉장히 사실은 참 어, 어, 상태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서 구원받지 못한 자들의 영적 상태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굉장히 어둡고 비참하고 무겁고 또 굉장히 그 참 그 죄와 고통과 어, 그 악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어, 엄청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의 죄악들에 대해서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은 놀랄 필요는 없어요. 예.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의 어떤 죄악에 대해서 깜짝 놀랄 일이 사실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성경에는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다 이미 하나님께서 미리 이 죄인의 상태, 죄악의 상태에 대해서 이미 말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놀라거나 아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이거는 사실 이제 만약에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만큼 이 죄에 대한 깊이를 이제 모르, 모르기 때문에 이제 그렇다고 봐야 돼요. 자, 그래서 성경은 이 하나님 앞에서 인간의 마음이 굉장히 강팍하고 또 악하고 또 자기 욕심과 미혹에 이끌리고 또 그것을 통해서 인간의 마음은 어때요? 미혹, 유혹, 또 망상 이런 데 굉장히 깊이 빠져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어, 인간의 죄에 대한 그 관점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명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왜 그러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아, 인간이 아름답다, 세상이 아름답다 하는 이러한 데 속질 않아야 됩니다. 예. 왜냐하면 세상은 절대 아름답지도 않고 인간은 아름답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인간의 어떤 외적인 아름다움은 뭐 그럴 수 있지만 실제로 인간은 그 내면은 악해요. 악하고 그 마음이 굉장히 사납고 맹수 같고 야비하고 더럽고 추하고. 그 영화 중에 그 좀비 영화 있죠? 좀비. 그 좀비들 보면은 막 피에 굶주려서 피와 살을 물어뜯고 그러죠? 그게 어떤 상상력이든 뭐든 간에 그게 사실 인간의 내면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그 마음 자체가 엄청나게 강팍해요. 악해요. 그 마음이 사납고 양심이 무뎌지고 유혹과 미혹에 굉장히 약하고 또 아까 얘기했지만 거짓에, 그러니까 진리보단 거짓에 귀를 기울이고 어, 또 선한 것보단 악한 것, 좋은 것보단 나쁜 것, 예, 좋은 사람보단 악한 사람에 더 끌립니다. 예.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어, 구원받지 못한 영적 상태를 우리 자신을 비추어서도 일단 잘 알아야 되겠고, 인간의 보편적인 인간, 인류 역사 이런 것들을 통해서도 아, 인간은 참 악하구나. 그래서 마땅히 죄인은 지옥의 형벌을 받아야 되는구나 라고 그렇게 생각해야 되는 겁니다. 예. 왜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심판하고 지옥에 보낼까? 어떻게 보면은 야, 하나님께서 저렇게 무자비하구나. 야비하, 아, 굉장히 참 하나님께서 굉장히 참 악하게, 그러니까 뭐랄까 좀 심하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꽤 있어요. 교회를 다닌 분들 중에도. 그러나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은 그만큼 마음이 굉장히 거칠고 사납고 악하고 욕심과 유혹이 이끌리고 그게 우리 모습이에요. 예. 거듭난 중생하고 거듭난 성도라도 자기 자신의 내면을 깊이 살펴볼 때 지금 이와 같은 것들이 다 있어요. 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놓고 항상 회개하고, 음, 뭐 매일 회개하죠. 뭐 매일이 아니라 매 순간 매 순간 우리 마음에 있는 이 강팍함, 악함, 이 죄악을 향한 것, 이 유혹과 미혹과 온갖 우리 안에 이 육신의 것들을 회개하려고, 회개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그런 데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마음이 굳어지고 악할 때 이 성경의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바로가 그 열 가지의 재앙을 그렇게 하나님께로부터 그 심판을 받으면서도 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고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지 않고 복종하지 않죠. 그러니까 그 바로의 그 상태가 우리, 우리의 상태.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그 바로, 그 바로 왕의 그 상태가 바로 아, 이게 나의, 나의 모습이구나, 내 상태구나라는 것을 아주 명확하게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의 의로운 사람도 많지만 사실 뭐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의 의로운 사람이든 악인든 다 그 마음의 강팍함과 굳어짐을 다 보여줘요. 뭐, 뭐, 그 뭐, 다윗도 그렇죠. 아브라함, 이삭, 야곱, 뭐, 뭐, 히스기야, 또 뭐, 아까 했죠. 바로, 또 가룟 유다, 뭐, 사울. 그러니까 성경의 그 인물들 중을 보면은 뭐 의인이든 악인이든 간에 결국은 아, 하나님 앞에서 그들이 다 아담의 그 타락한 본성이 다 있는 그런 상태구나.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택한 사람을 의롭다. 하나님이 의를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의로운 게 없는데 의롭다 부어주시고 칭해 주시는 거예요. 누구를 말미암아? 예수님을 통해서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구원받지 못한 자들의 영적 상태 중에 양심, 마음의 그, 그, 그 마음 자체가 어때요? 지옥의 공포와 두려움으로 가득 찹니다. 근데 사실은 이런 지옥의 공포와 두려움을 평상시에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인간이 잠잠히 잠잠히 자기 자신을 살피고 인생과 세상과 또 마지막 죽음을 살펴볼 때는 어느 누구나 어떻습니까? 구원받지 못한 자들은 그 마음이 어때요? 공포와 두려움으로 가득 찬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공포와 두려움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그 공포와 두려움을 몰아내려고 사람들은 어때요? 이 세상의 쾌락과 어떤 재미와 즐거움을, 그러니까 육적 쾌락과 육적 즐거움을 자꾸 자꾸 개발하고 자꾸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통해서 잊어보려고. 하지만 끝까지 그게 성공하지 못하죠. 왜 그렇습니까? 결국은 누구나 다 자기 자신의 죽음을 향한 그 마지막 그 어, 상황이 닥치잖아요. 그, 그 자리에서는 그 어떤 것도 그를 그 죽음의 공포와 두려움, 또 심판의 공포와 두려움에서 건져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기 이전에 그 순전한 그 마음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뒤부터 상실했다. 우리가 이렇게 알아야 됩니다. 근데 그 상실한 그, 그러니까 그 하나님께로부터 죽음의 선고를 받은 그 저주를 받은 인간의 그 상태가 엄청나게 엄청나게 심각하다는 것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명확하게 알아야, 아, 이래서 이 복음이, 복음이 이래서 중요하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인류의 역사, 인간의 역사를 보면은 인간의 이러한 죄악을 그대로 그대로 드러낸 게 인류의 역사예요. 피와 죽음과 살인과 전쟁과 파괴와 온갖 이 적대적인 것들이 가득 찬 그게 세상이잖아요, 세상. 이게 어디서 온 거냐? 구원받지 못한 자들의 영적인 그 상태, 또 인간의 그 타락한 본성에서 다 이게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절대 이 세상을, 아, 세상이 아름답다, 인간이 아름답다, 아니에요. 그런 거 사실 없습니다. 그냥 세상 문화와 이 세상에서 거짓, 이 마귀가 그런 걸 꾸며내서 거기에 속고 있는 거지, 사실은 아름다운 것도, 예, 이 세상이 좋은 것도 없어요. 예, 그거를 좀 명확하게 해야 돼요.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걸 모른다면 자칫하면 이 세상의 그 거짓 환상에 그만 속아서 예, 믿음을 떠나고 기도와 말씀을 떠나고 예배를 떠나고 하나님 섬기는 것을 소홀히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우리는 아, 구원받지 못한 자들의 영적 상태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엄청나게 심각하구나 하는 것을 꼭 여러분 알고 있어야 됩니다.